자, 발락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페드로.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아, 패스 좋네요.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베론 움직입니다. 발락의 터치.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마켈렐레입니다. 자, 발락. 아, 패스 좋네요. 그대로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볼터치하는 에메르소. 드로그바 공 잡습니다. 베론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드록신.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공 잡는 윌리안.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발락 연결받습니다. 자, 굴리트 슈팅. 아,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야, 오늘 경기 치열합니다. 능력이 탁월하죠.
자, 살라. 페드로의 터치입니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들어갑니다. 하프타임을 눈앞에 두고
이 마지막 실점 위기까지 막아내네요. 이러면 이제 무실점 가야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보입니다. 슛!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켈렐레입니다. 찬스죠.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찬스죠. 기가 막힌 골입니다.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공 잡는 에메르송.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페드로. 아, 연결 좋았어요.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자, 윌리안 적절하게 움직이는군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아슬아슬한 스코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발락 크로스 올립니다. 디디에 드로그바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아스필리쿠에타, 마켈렐레 움직입니다. 자, 드록바입니다. 조기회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윌리안 크로스 올립니다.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